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 10월 11일 수요일 밤에 생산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솔직히 상식적으로 보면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이걸 좋아해야 할지 모르는 분명한 악재스러운 수치였지만 본장에서는 오르락 내리락 하더니 결국 자고 일어났더니 원점에 복귀해놓고 장이 마감되었습니다. 그리고 10월 12일 목요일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습니다. 이게 악재로 반영되던 호재로 반영되던 사실 우리가 할 건 없습니다. 여기서 홀짝 게임 하는 것처럼 지금 당장 롱을 사서 수익을 보려고 하던지 숏을 사서 수익을 보려고 하던지 본인 자유입니다. 다만 저는 어차피 주가 흐름은 월기역가 세력들이 만들어 놓은 흐름 안에서 나온다고 보는 입장이고 확률적으로 투자 전략을 짜기 때문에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때 크게 떨어지면 심장 좀 요동치겠지만 어설프게 지수로 1% 내에도 떨어지지 않는다면 본장 때까지는 크게 차트를 보지 않을 생각입니다. 나스닥 100 선물 지수입니다. 트레이딩뷰에서 제공하는 퍼센테이지와 인베스팅닷컴에서 제공하는 퍼센테이지가 살짝 다른 듯합니다. 아무튼 현재 10월 12일 목요일 오전 기준 주봉으로 본다면 두 번째 파동이 살짝 위로 돌아섰습니다. 물론 금요일 종가까지 완벽하게 완성돼야지만 좀 더 환호성을 외칠 법도 하지만 일단은 목요일 금요일 지수가 크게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다음 주부터 좀 더 큰 상승을 기대해 볼 만도 하겠습니다. 물론 핵심은 세 번째 파동까지 완전히 위로 돌아서면 그때는 그냥 물려도 상승 물려도 상승 시기가 도래합니다. 8월 달부터 두 달 가까이 고생한 게 10월 실적 발표 때부터 산타랠리까지 이어질지는 좀 더 지켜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럼에도 나스닥 100 선물지수에서는 주봉 두 번째 파동이 위로 드디어 돌아섰다는 건 좋은 현상입니다. QQQ ETF 4시간 차트입니다. 세 번째 파동이 고점을 형성했을 때만 보면 기간의 차이야 당연히 나겠지만 참으로 이쁘고 아름답습니다. 이쁘고 아름답다는 게 상승을 해서 그렇다는 게 아니라 깔끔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하락할 때도 깔끔하게 내려온다는 걸 뜻합니다. 그에 반해서 반도체는 제가 하는 표현대로 한다면 정말 파동 그지 같습니다. 세 번째 파동만 보더라도 나스닥과 확연하게 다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는 그만큼 변동성이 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홀짝보다는 바닥에서 분할 매수로 모아서 세 번째 파동이 고점을 형성할 때부터 분할 매도 천천히 하는 게 효율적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TQQQ도 물론 상승률이 좋지만 상승 랠리일 때는 SOXL 상승률을 이길 수 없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내 평단가가 바닥 대비 조금 높더라도 상승할 때는 또 금방 회복하는 힘이 있습니다. 8월과 9월 두 번의 조정장을 겪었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많은 분들이 조정이 올 때는 떨어지는 칼날에 너무 먼저 매수를 하는 것보다 세 번째 파동이 돌아설 쯤부터 해도 완전 바닥에는 못 잡을 테지만 어느 정도 안전한 구간부터 분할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라는 걸 캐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그리고 만약 나스닥 100 차트 주봉에서 두 번째 파동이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위로 돌려버린다면 다음 주에 SOXL 상품은 상단 하얀색 선 현재 기준으로 24달러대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에너지가 생겨버리기 때문에 나는 현재 트레이딩하고 싶지 않고 엉덩이 무겁게 홀딩해도 된다라고 본다면 좀 더 길게 보고 23에서 24달러까지도 가져가 볼만합니다. 염려스러운 부분은 이번에는 무조건 전고점 깰 거야 라는 너무 막연한 기대감은 제발 버리시길 바래봅니다. 물론 전고점을 뚫을 거라고 저도 보지만 월가에서도 예측 못한 전쟁은 아무도 예측을 못합니다. 혹시라도 이스라엘이 이란을 지목한다면 또다시 조정파가 나올지 아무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SOXX 차트 기준으로 다음 저항대는 목요일 종가 기준으로 2% 정도 더 오르면 도달합니다. 이걸 이제 SOXL 상품에 대입해서 보면 됩니다. 그럼 대략 21.80달러대쯤 되는데 안전마진으로 21.50달러대에서 또다시 분할 매도 주문을 걸어두시면 됩니다. 여기서 더 올라갈 수도 있고 혹은 목요일에 21.50달러 가지 못하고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20.50달러대에서 이미 분할 매도해서 현금 비중 있기 때문에 올라가도 좋고 내려가도 좋고입니다. 다만 제가 이전 영상에서 SOXL 상품이 앞으로 꾸준하게 상승 랠리를 이어가려면 최소한 21달러는 넘겨줘야 한다. 그래야 단기 고점 이후에 나오는 조정파일 때 고점 대비 마이너스 12% 하락 기준 구간이 구름대 하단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선에서 브레이크가 걸려야지만 다음 상승을 위한 에너지가 생길 수 있다. 일단 목요일에 CPI가 호재로 나오던 악재로 나오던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21.50달러대까지 가는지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물론 분할 매도는 자유지만 저는 21.50달러대에서 또 분할 매도 할 거예요. 아무튼 그렇게 되고 금요일부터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19달러대에서 브레이크가 걸려주면 되고 만약 21.50달러에서 브레이크가 걸려서 잠시 흔들려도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 계속 올라서 단기 고점이 높아진다면 23.5에서 24달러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단기 고점 이후 조정파가 나올 때 하락폭을 계산해서 보면 일목균형표 구름대 위 상단에서 딱 브레이크가 걸리기 좋아집니다. 대략 20.5에서 21달러대가 됩니다. 지금 현재 20.5달러대에서 SOXL 상품이 계속 버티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이런 조건이 성립되려면 목요일에 무조건 올라야 되는구나. 안 오르면 어떡하지, 머쓱.
목요일 하락보다 상승을 더 보는 이유는 아직 세 파동이 모두 깔끔하게 단기고점 신호가 나오지 않았고 만약 8월 말처럼 또다시 구름대 상단에서 바로 조정파가 나온다면 나올 수도 있지만 나스닥 100 선물지수 두 번째 파동이 위로 턴하고 돌아가는 시점에서는 힘든 확률이지 않을까 생각되고 8월 말에 나온 패턴이 다시금 반복적으로 10월에 또다시 그래서 저는 일단 목요일에 21.50달러대까지는 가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금요일에 조정파가 아닌 잠시 흔들린다면 조정파와 잠시 흔들린다는 조건은 다릅니다. 조정파는 SOXL 기준 마이너스 10% 이상 하락이고 흔들리는 건 마이너스 3에서 6% 내외입니다. 다음 주 초반에 23에서 24달러대까지도 가능해 보인다. 제가 이렇게 확신한다고 해서 23에서 24달러대까지 홀딩하기엔 현재 위험 요소들이 많다. 특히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이 더 악화될 수도 있기에 안전마진으로 분할 매도는 언제나 진리. 향후 플랜은 간단하게 설명드린다면 목요일에 내리면 그냥 관망을 하자. 매수는 일단 금지. 이유는 여기서 내린다는 건 세력들이 추가 상승을 일으킬 생각이 일단은 없다는 이유이기 때문에 21.50달러대까지 간다면 분할 매도 비중은 그리 높지 않아도 된다. 21.50달러에서 멈춰서 조정파가 나온다고 할지라도 상승 랠리를 완성한 후에 나오는 조정파이기 때문에 크게 놀랄만한 걱정거리는 되지 않는다. 그리고 단기 고점 신호가 21.5달러가 아닌 23에서 24달러대까지도 간후에 조정파가 나올 수 있는 확률도 높기 때문에 아무튼 10월 12일 목요일 CPI 발표가 어떻게 되든 너무 크게 떨어지지만 않는다면 쫄지 말고 분할 매도 미리 주문 걸어놓고 꿀잠을 자는 걸로 하자고요. 이해가 잘 되셨길 바라면서 현금 비중 현재 0%이신 분들이 있다면 그래도 현금 비중 조금이라도 있으면 마음은 편안하잖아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